자, 우리 학습지 삼십육 번에 라 지문 정도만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잔다가 서술어 일이지. 누가 자? 주어 일이지. 서술어 이가 있나? 모르게가 서술어 이지. 누가 몰라?
엄마.
그래, 엄마가 주어 이지. 서술어가 또 있나? 피곤해하다라는 동사가 있잖아요. 얘 동사잖아, 그치? 그럼 얘는 서술어 삼이지. 주어 삼은 어쩔 수 없이 생략할 수밖에 없지. 그리고 나서 일은 일끼리, 이는 이끼리, 삼은 삼끼리 해봐. 엔 마이너스 일이라고 봤을 때 n 값이 삼이니까 요 삼이니까 두 개의 문장 구조가 나와야 되겠지? 맞죠? 그러면 일은 일끼리, 이는 이끼리, 삼은 삼끼리. 그러면 이 주어 삼과 서술어 삼인 것은 뭘 꾸며줘? 동생이라는 명사를 꾸며주지 않았니? 그러니까 주어 삼, 서술어 삼은 뭐? 관형절이지. 그 다음에 엄마가 모르게가 뭘 꾸며줘? 자다라는 뭘 꾸며줘? 동사를 꾸며줬지? 그럼 얘는 동사를 꾸며줬으니까 얘는 주어 이, 서술어 이는 뚜뚜뚜뚜 무슨 절? 부사절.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이렇게 두 개가 나온 거 맞죠? 자, 이해됐어? 하나 더 덧붙여 줄게. 만약에 얘를 A라고 봐봐. 자, 선생님이 추가 문제 내주는 거야. 얘를 B라고 봐봐. A에서 생략된 문장 성분은 뭐야? 주어가 생략되었지. 주어가 생략되었지, 그치? 얘는 뭐가 생략되었어? 어? 그렇지. 잘했어. 목적어. 엄마가 무엇을 몰라. 목적어가 생략되었지. 그러면 얘는 주어가 주어만 생략됐는데 얘는 목적어가 생략됐죠? 그럼 선생님이 막 의미를 문제를 더 붙여볼게. 얘는 그래서 동사 중에서도 자동사가 되는 거야. 목적어가 필요 없어서. 근데 얘는 반드시 목적어가 필요한데 생략이 된 거잖아. 그러니까 얘는 뭐, 무슨 동사가 되는 거야? 목적어가 필요한 타동사가 되는 거지. 이해되셨어요? 음. 괜찮아? 괜찮아요? 음.